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분양 현장은 동인천역을 걸어서 이 분이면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입지의 동인천 센트럴시티인데요. 일 호선인 동인천역은 케이티엑스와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송도역이 이십 분대, 신도림역 이십 분, 그리고 용산역까지는 삼십 분대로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동인천역 센트럴시티는 인천광역시 동구 화평동 오백이 번지 일원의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 높이의 규모로 총 이백칠 세대를 분양 중에 있으며 인천의 예쁜 바다 조망이 가능한 이십사 평형 쓰리룸 아파트를 이억 천만 원대의 매우 저렴한 분양가격으로 현재 공급 중에 있으며 동인천역 이공삼공 역전 프로젝트, 인근 월미도 개발 등의 호재와 현대제철, 인천항, 그리고 스마트 오토밸리의 십만 이상의 배후 수요를 지닌 직주 근접형 아파트 매물입니다. 이런 이유로 직접 거주뿐만 아니라 임대 수익 또는 갭 투자 등의 투자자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어린이집과 놀이터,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독서실, 그리고 주민회의실과 운동시설, 시니어센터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릴 오십칠 에이 타입의 경우 포베이 구조로 예쁜 인천의 바다 조망을 볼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동인천 센트럴시티의 스물네 평 내부 인테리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로 들어오면 이렇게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도어에는 거울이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외출 시 외모를 다시 한번 체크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고, 기역자 모양으로 양면 모두 신발장으로 채워져 있어서 사 인 이상의 가구가 함께 거주한다 하더라도 신발 수납이 부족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전실에서 실내로 이어지는 이 공간에는 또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되어 있어서 방음이나 방풍 그리고 겨울철 난방비 절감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파트 내부로 들어와 맨 먼저 마주하게 되는 이 공간에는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도와 전기, 배수구 시설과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는 세탁실로 사용 가능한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맨 먼저 작은 방, 침실 하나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침실이 나란히 배치가 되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고 계신 모델하우스 유니티는 통합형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거실과 두 번째 침실은 뻥 뚫려 있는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침실 맞은편 쪽에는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엔 넓은 거실, 마주보는 곳에는 주방, 그리고 맨 안쪽에는 이렇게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꾸며진 모델하우스의 조금 아쉬운 부면은 주방과 거실 사이 그리고 주방 안쪽 여러 곳에 지금 기둥이 서 있는데 이 기둥은 모델하우스가 시공된 건물의 형평상 어쩔 수 없는 기둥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 아파트에서는 이 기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거실 인테리어를 살펴보면 아트 월에는 고급 타일로 그리고 바닥 인테리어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개방감을 높여줄 수 있도록 우물천정이 시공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안에 설치가 되어 있는 모든 조명은 엘이디 조명으로 시공을 해두었습니다. 거실과 마주보는 구조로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 거실 오른쪽에는 이렇게 또 하나의 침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바닥에 점선을 따라서 가벽을 이용하시면 또 하나의 침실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식구가 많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넓게 통합형으로 사용해서 넓은 거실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오십칠 에이 타입의 경우 스물네 평 구조인데 쓰리룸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거실이 넓은 투룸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 인테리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모델하우스 유니트에는 사 인용 식탁을 배치해 두었습니다. 냉장고 수납장에는 양문형 대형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으로 양문형 대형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이어지는 곳에는 김치 냉장고를 빌트인 시공해 두었습니다. 그 옆에도 이렇게 인출이 가능한 속 깊은 수납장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일체형의 디귿자 모양으로 주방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는 이 주방에는 최대한 수납 공간을 활용해서 가득가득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시공해 놓았습니다. 보고 계신 이 식탁 바로 뒷부분에도 키 큰 수납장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상부장, 하부장 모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살림을 좀 살아본 주부님들이라면 모두 공감할 수 있듯이 수납 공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물론 넓은 주방이면 더 좋겠지만 소형 평수 아파트에 있어서는 이렇게 공간 활용을 최대한 늘려서 시공된 주방이라면 완전 환영할 수밖에 없겠죠. 디귿자 모양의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조리대에는 전기로 되어 있는 삼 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리 시 환기를 위한 주방 후드가 바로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전기를 꽂을 수 있도록 멀티 콘센트가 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는 cutlery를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cutlery 수납함까지 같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어지는 나머지 싱크대 부분에도 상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시공되어 있는 개수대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거지를 하게 될 싱크대 개수대 부분 바로 위쪽에는 적당한 크기의 주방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싱크볼은 스텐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절수형 수전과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 왼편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조금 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조금 전에 봤던 이 기둥은 없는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다용도실에는 환기창과 함께 보조 주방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 남는 부분에는 또 선반을 시공해 두어서 주방에 필요한 살림살이들을 또 수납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가스가 달려있는 이 보조 주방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안방과 나머지 침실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이 안방에는 침실 공간과 그리고 파우더룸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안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 천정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스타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 드레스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맨 안쪽에는 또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환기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옷을 걸어서 보관하기 쉽도록 시스템 행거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속옷 등을 보관할 수 있도록 서랍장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서랍장 공간 윗부분을 활용해서 이렇게 또 거울이 설치가 되어 파우더 룸으로 꾸며서 사용할 수 있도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를 꽂아 쓸 수 있도록 콘센트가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소품이나 속옷 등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서랍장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의 계절 의류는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공간은 안방에 배치가 되어 있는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샤워 공간에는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이 달려있는 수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수건장 안쪽에는 드라이어 바구니와 함께 타올이나 기타 용품이 쏟아지지 않도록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공간에도 마찬가지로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용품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호텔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변기와 함께 또 왼쪽에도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동인천역 센트럴시티 주변에는 이마트, 홈플러스, 가천의대 길병원, 연안부두, 차이나타운, 미추홀 문화회관, 율목도서관, 자유공원, 송현근린공원, 화도진공원 등의 편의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보고 계신 세 번째 침실 공간에는 넓은 환기창과 함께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삼문으로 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행거를 설치해 두었고 아래쪽에는 또 속옷 등을 넣을 수 있도록 서랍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을 입은 후에 옷 매무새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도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세탁실 공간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메인 욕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에도 마찬가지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는 파티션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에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또 하나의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이 달려있는 대형 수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수건장 안쪽에는 마찬가지로 드라이어 바구니와 함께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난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반턱, 변기, 세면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인천역 센트럴시티의 오십칠 에이 타입의 유니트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발품의여왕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